한꺼번에 익힐 땐 나도 나온 것 같아. 그런데 왜 나 콧물이 안 나지? 이상하다. 흥! <laughs> 국물이 안 나오면 전적이가 아니죠. 언니 오빠들은 어떤 거 보고 싶어? 다이다볼? 나랑 통했네. 이건 다이다볼 행성이야. 다이다볼 행성에서 젤리빈 행성으로 넘어오고 있다. 나도 젤리빈을 누르지 마. 우리 젤리빈에다가 웃지 마. 제발 부탁이야. 너희들을 잘 먹으려고 왔다. 여기 젤리빈 한 개 보이지? 내가 이기는 거 눈에 걸 다 붙이구나. 야야야야. 젤리빈 살려줘. 불쌍하니까 젤리빈부터 묻어볼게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.